주차장에 왔다가 자기 자리에 누가 주차한 걸 발견한 부부. 남편이 화가 나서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받지 않는 주인.
그러면 그냥 오늘은 유료 주차장에 대죠.
유료요? 우리 이 자리 저번 주에 계약했는데요. 관리실로 가볼게요.
302호 남자분이 잘못되셨네요. 이 자리 지정된 지 얼마 안 돼서 실수하신 것 같아요.
빨리 가서 빼라고 하세요.
저희도 연락해봤는데 연락을 안 받네요.
관리실에서 제대로 관리를 해야죠.
죄송해요. 저희 이만 가보겠습니다. 나중에 연락됐을 때 여기 대지 말라고 얘기하면 되죠. 관리실에 얘기해서 뭐해요?
알았어요. 먼저 올라가요.
어디 갈라고요?
유료 주차장에 주차하고 갈라고요.
알겠어요.
뭔가 꿍꿍이가 있어 보이는 남편.
아, 네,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. 잠시만요.
자기 차 앞에 주차된 차량을 발견한 남자.
여보세요?
죄송한데 차 좀 빼줄 수 있을까요?
이제 확인했어요? 제가 연락했을 때는 전화도 안 받더니.
정말 죄송해요. 여기 공용 자리인 줄 알았어요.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차 좀 빼줄 수 없을까요?
어제 제가 더 급했을걸요. 좀 더 기다려요.
누구 보고 기다리라는 거예요?
여보, 사실은요. 어제 제가 그 차 앞에다 그냥 주차를 하고 왔어요.
미쳤어요?
아니, 잘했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여보, 그 사람이 뭐래요?
그분은 실수로 한 건데 당신은 고의였잖아요. 죄송해요. 이거 저희 차인데요. 지금 빨리 차 빼드릴게요.
아, 아닙니다. 다 제 잘못이죠. 제가 택시기사인데요. 늦게까지 일하고 오니 자리가 없었는데 여기에 고정 표시가 없어서 일단 이쪽에 댔었어요.
알겠어요. 왜 전화는 안 받으셨나요?
제가 어제도 새벽 2시까지 운전을 해서 잠을 설쳐가지고 알람도 못 듣고 잠들었네요.
그분이 주신 과일이에요. 빨리 당신도 가서 사과해요.
눈치를 보는 남편.
네, 지금 나가요. 제가 또 차를 잘못 댔나요?
잠시 들어가도 될까요? 듣자 하니 요즘 잠을 못 잔다고 하시던데 잠을 잘 자려면 베개가 중요하죠.
며칠 전 일은 제가 죄송해요.
아니에요. 제가 속이 좁았어요. 앞으로 자리 없으면 그쪽에 대세요.
고맙습니다.
여기서 뭘 기다리는 거예요? 피곤해 죽겠네.
누가 곧 데리러 올 거예요.
누가요? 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여기 무슨 일이에요?
형님이 데리러 오라고 해서 왔죠.
네? 형님이요?
남자들끼리 통하는 게 있더라고요.
웃겨 정말.
이 사회가 작은 배려로 서로 행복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